안녕하세요. 태경맘다육입니다. 오늘은 11월 18일이고요. 이제 베란다가 많이 화사해졌죠. <laughs> 와, 오전에 제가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너무 추운 거예요. 추워서 밖으로 못 나오고 있다가 오후 되니까 지금이 12시가 좀 넘었는데 햇살이 지금 비치면서 아우, 많이 따뜻해졌답니다. 새벽에 엄청 추웠잖아요. 여기 울산은 영하권은 없었거든요. 영상 1, 2도까지 내려갔는데 제가 거리대 아이들은 물 준 지 며칠이 지났기 때문에 수분이 많이 없어서 제가 단도리는 하지 않았거든요. 안에 들이지도 않았고 제가 영하 한 1도까지는 거리대 놔두려고 합니다. 제가 작년에 11월 25일 날 안에 들렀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제가 11월 말까지 노숙을 좀 하려고 합니다. 근데 만약에 제가 전날에 물을 줬더라면 이 아이들은 조금 위험했으니까 단도리를 하거나 신문지를 덮거나 했을 건데 화분에 수분기만 없으면, 많이 없으면 영상, 영하 2도, 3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는 신입이들. 제가 신입이들 안 드린다고 했는데 이렇게 또 찔렸답니다. 제가 9월 초에 유기들 좀 많이 샀는데 그때는 유기값이 가격대가 좀 있었거든요. 있었는데 요즘에 유기값이 너무 저렴한 거예요. 저렴하고 색감도 이쁘고 안 살 수가 <laughs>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겨울 되기 전에 마지막 딱 한 판만 사야지 하고 질렀는데 제가 어떤 아이를 사고 싶었냐면은 이 파이브스타, 요 아이를 사고 싶었거든요. 제가 작년에 키워보니까 이 아이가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뒤에 뒷걸이대에 있는 파이브스타를 가지고 와봤습니다. 가지고 와봤는데 물마름도 있고 하엽이 너무 많이 생긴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오전에 얘를 저면관수하고 지금 건졌거든요. 와, 얘가 지금 물 준 지 거의 한 달 되었거든요. 잎장이 얇아가지고 얘는 좀 한 달 넘기면 안 되는데 이 아이가 물을 제때 안 주다 보니까 빛감이 이렇게 들었답니다. <laughs> 물을 줄 시간에 조금 지나서 주면은 얘네들이 빛감이 좀 많이 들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빛감이 많이 올라왔답니다. 이쁘죠? 작년에도 얘 되게 예뻤거든요. 요렇게 이쁘죠? 요번에 산 아이는 요렇게 색감은 제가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제게 조금 더 진하죠? 진한데 이 아이는 좀 더 싱그럽고, 이 아이는 지금 1년이 넘었기 때문에 약간 묵은 티가 나고 이쁩니다. 파이브스타. 오, 추천합니다. 키워보니까 너무 예뻐요. <laughs> 가격도 그렇게 얼마 하진 않았거든요. 제가 이 파이브스타가 지금 8,000원? 8,000원 주고 산 것 같습니다. 요 아이는 제가 작년에 15,000원? 20,000원 주고 산 것 같거든요. 가격이 많이 다운됐죠. 파이브스타가 가격이 많이 내려왔습니다. 요즘에 유기값이 엄청 많이 저렴해졌죠. 이 홍등, 와, 홍등 이 아이가 6,000원 주고 샀는데 작년에 이 정도면은 거의 한 20,000원대는 줬을 것 같네요. 와, 이 아이 완전 숟가락이죠. 전형적인 홍등 수형이죠. 숟가락. 와, 원래 숟가락 수형이긴 한데 얘는 유난히 많이 숟가락형입니다. 근데 생각보다 이 아이가 너무 커가지고 제가 포장 보고 깜놀했거든요. 와, 너무 커가지고 조금만 좀 다이어트를 좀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. 살짝만 더 작으면 예쁠 건데. 그리고 요 아이는 헤레이스라는 아이고, 요 아이도 4,000원? 이쁘죠, 이 아이. 그리고 요 아이는 랄라. 랄라 요 아이는 낮은 화분보다는 요렇게 호리병이나 높은 화분에 심으면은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랄라. 랄라. 제가 여기는 랄라고 여기는 대룰루. <laughs> 대장을 빼면은 룰루 랄라입니다. 그 다이러 룰랄라님 채널 이름이죠. <laughs> 자, 그리고 여기는 샤인브라이트. 얘 제가 처음 키워보는데 요 아이가 이렇게 보조개가 중간에 들어가면서 수형이 너무 좀 사랑스러운 거예요. 요 아이는 빨강 머리 N분, 제가 좋아하는 화분. 이쁘고. 자, 그리고 이쪽으로 가서 좀 앉아서 요 아이는 에센스. 에센스를 많이들 사셨죠. 이 아이가 작년에도 좀 비싼 아이였는데 이 아이도 가격대가 많이 내려왔습니다. 4,000원. 작년에 한 10,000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이 아이 작년에 제가 사고 싶었던 아이였었거든요. 근데 올해 이렇게 품게 되네요. 이 아이가 빛감은 좀 늦게 들어오는 아이로 알고 있거든요. 제가 이 비슷한 핑크 섀도우라고 있는데 그 아이도 빛감이 지금 되게 더디게 드는데 이 아이도 조금 걸릴 것 같습니다. 이쁘죠? 빛감이 들면은 진짜 정말 이쁘거든요. 이 아이가 에센스. 그리고 이 아이는 샤를로즈. 이 아이는 빛감이 들어야 진짜 이쁘죠. 이 아이는 진분홍 색깔이 나잖아요. 제가 올여름에 보냈는데 <laughs> 이 아이를 다시 한번 도전해 본답니다. 이 아이는 거리대에 나가셔야지 실내에 있다가는 큰일 납니다. 완전히 웃자람이 좀 심한 아이라서 이 아이가 자, 그리고 요 아이는 폰타나라는 아이인데 요 아이는 3,000원. 아, 저렴하죠. 폰타나. 이 아이는 작은 공방분에 있는데 작은 공방분이 여러 개 있는데 요 분홍빛감은 잘 없거든요. 요 색감이, 분홍빛감 이쁘죠. 작은 공방분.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화분. <laughs> 가성비 짱. <laughs> 폰타나. 아, 이쁩니다. 요즘에 진짜 가격대가 저렴해서, 와, 제가 9월달에 <laughs> 괜히 좀 돈 좀 주고 너무 비싸게 주고 많이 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퍼플룩이라는 아이고, 와, 이 아이 처음에 룰루님 거리대에서 처음 봤는데, 이 아이가 너무 예쁘다고 똥실똥실하다고 했는데, 이 판매 영상에서 이 아이가 나온 거예요. 와, 그 아이구나 싶어가지고 퍼플룩. 오, 통통한 이쁘죠. 이쁩니다. 붕기도 있고 요렇게. 여기 있는 아이는 기존으로 파고 <laughs> 잘 어울리죠. 꽃단분. 요 아이. 아, 이쁘네. 이렇게 시켜서 이쁜 아이 딱 보면은, 아, 한 3개 정도 시킬걸. 이쁜 애는 여러 개 시키고 싶은데, 처음에는 그냥 한 개씩 시켰다가 이쁘면은 다음에 또 하나 더 시키고 그러잖아요. 근데 요 아이가 딱 보자마자 너무 예뻐가지고, 아, 이 아이 다음에 꼭 시켜야지. <laughs> 그리고 체리 섀도우라는 아이. 아, 요 아이는 제가 수영이 심는데 난감했거든요. 난감해서 어떡하지 하다가 밑에 잎장을 3개 정도 뜯어서 하니까 이렇게 싹 들어가는 거예요. 이렇게. 풍성합니다. 그리고 요 아이 달리아. 와, 요 아이 서비스거든요. 와, 서비스인데, 와, 요 아이도 이쁩니다. 이 퍼플룩이랑 이 아이 예뻐가지고 정말 더 사고 싶네요. 이 아이 달리아. 이쁩니다. 색감 이쁘죠? 보라색. 여기 보라 정수분 아이랑 너무너무 잘 어울린답니다. 여기 기존에 심겨졌던 여기 있었던 프리티는 이쪽으로 옮겼거든요. 이 아이는 지금 당근에 못 팔아서 <laughs> 남은 아이인데 <laughs> 이렇게 <laughs> 씹으니까 잘 어울립니다. 이 아이 제가 옛날 초보 때 사가지고 그렇게 이뻐라는 아이인데 처리하기도 아깝고. <laughs> 그리고 이 아이는 크로키라는 아이. 이 아이가 처음에 3두로 왔는데, 하나가 목대에 붙은 거예요. 목대에 붙었는데, 신기가 너무 난해한 거예요. 이 아이가. 원래 쌍두라도 약간 평평한 쌍두면 신기 편한데 얘는 약간 세목골로 졌잖아요. 세목골로 진 데다가 목대에 또 하나가 자구가 붙었으니까 신기가 너무 애매한데 그 애를 뗐거든요. 떼가지고 요렇게 심었답니다. 요렇게 요렇게. 그리고 저 뒤에 연하라는 아이. 요 아이를 제가 영상에서 봤을 때 쌍두가 너무 예쁜 거예요. 따글따글하니 빛감도 진하고.
그래서 좀 빨리 시키면 쌍두가 먼저 올 줄 알았는데 제가 좀 빨리 시켰거든요. 영상 올리자마자 빨리 시켰는데 이렇게 외두가 왔답니다. <laughs> 외두도 예쁘답니다. 나름 요렇게 짱짱하니 완전 돌덩이고 요렇게 정말 풍성하죠. 파이브스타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싱그러워. <laughs> 아, 이제 이 두근이 빛이 오래돼 밖에 못 나가고 지금. 아, 이렇게 초록밭입니다. 여기는. <laughs> 아, 여기도 초록이고 싱그럽네요. 요렇게. 아, 여기도 지금 밖에 못 나갔고, 와, 여기 화이트 그리니가 얼굴이 커졌어요. 갑자기. 이렇게 커졌죠. 와, 밖에는 못 나가고 실내에 계속 있었거든요. 밖에 나갈 자리가 없어가지고. 근데 얼굴이 이렇게 커졌답니다. 좀 있으면은 얘가 더 커질 것 같습니다. 날씨가 이렇게 새벽 기온이 내려가고 추워지니까 걸이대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찬바람이 들어오잖아요. 베란다 아니라도 이렇게 얼굴이 커졌네요. 이걸 보고 화이트 그리니가 깨어났다라고 하잖아요. 이제 서서히 깨어나서 겨울 되면은 한 달 정도 지나면은 완전히 활짝 더 필 것 같습니다. 아, 화이트 그리니 예쁩니다. 자, 요렇게. 이제 제가 이번 달 말 정도 돼서 안으로 다 들어오면 여기가 빡빡하겠죠. 아직은 좀 텅텅 비었고, 제가 이 선반이 하나 더 있거든요. 선반을 하나 가져가서, 아, 또 세팅하는데 또 한참 걸릴 것 같습니다. 걸이대를 들어오려면은. 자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하루도 따뜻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와우.